우리 조반장님하고 김기사가 뭐하고 있지? 조반장님 뭐하고 계세요?
아, 예.
예.
분전함 만들려고요.
아, 어저께 박 반장님하고 이제 선 끌어놓고 뭐 이게 선 막 그렇게 했다가, 아, 이제 어제 또 염화칼슘 급작스럽게 들어와서 그거 날리느라고 그거까지만 작업은 해놨어요.
시장
아, 우리 또 이게 전문가의 솜씨가 느껴집니다. 아, 역시. 좀 찍겠습니다, 반장님. 아, 예, 20A 분기해가지고 IV, 이게 정식 명칭이 600V IV, 600V 절연 비닐 전선이라고 얘기를 합니다. 해가지고 요거는 플러스 마이너스로고 요 파란 거는 접지리 하고, 그래서 이제 2.5 스퀘어로 나온 거죠, 이렇게. 어우, 좋습니다. 해가지고, 아, 어쨌든, 오, 그렇게 해가지고, 하나를 벌써 마무리했네요, 이렇게. 예. 그래서 이렇게 접지를 하나 뻔 게 이 콘센트이기 때문에 접지를 이게 이제 우리가 공용 판넬에서 끌고 올 거기 때문에 이제 접지는 이제 조인만 해주면 됩니다. 아, 김 기사님.
네.
여기 와서 이런 것까지 하니까 어떻습니까?
아, 유익하고 <laughs> 좋습니다.
이거 딴 데 가면 이거 하겠어요? 안 하겠어요?
안 할 것 같아요.
그쵸?
네.
제가 예전에는 이제 사실 이런 거 제가 많이 했지만 여기는 이게 이 우리 조반장님 계시잖아요.
네.
그러면 제가 자꾸 이거 하면 좋아하겠어요? 싫어하겠어요?
아, 안 좋아하시죠.
그쵸? 조반장님 안 좋죠?
아니, 괜찮은데 저는.
아, 괜찮으세요?
예.
제가 간시법으로 보면 다 압니다.
잃어버릴까봐 한 번 더 해봤어요.
저 잊어먹어도 됩니다. 저는 요새 <laughs> 부가 작업할 때마다 <laughs> 막 머리가 아파가지고 예전에 이런 이제 기능적인 건 사실 저도 이제 많이 어제 그래도 제가 어제 내가 송기사님하고 그 전선 피복 제거하는 영상 한번 보셨죠?
예.
예.
그거 어땠어요? 보니까.
아, 그거 유익했어요.
그쵸? 제가 진짜 소시적에는 전선 10개를 한 번에 벤치로 제거했어요.
살아있지.
그러니까 쉽게 쉽게 잘 못 끼시더라고요.
<laughs>
저번에 보니까.
그쵸. 그래서 10개는 사실 좀 뻥이고요. 보통 한 번에 한 3개 정도는 제가 피복을 제거했죠. 옛날 생각납니다, 진짜. 하여튼간 오늘 요거 해가지고 그 장터 외부 분전반까지 하는 거 다 이렇게 정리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예, 화이팅 하십시오. 네, 네.
네, 화이팅.
네, 이제 어제 선 빼는 데다 분전반을 여기 취부를 할 건데요. 여기 대리석 혹시라도 깨지면은 좀 그래서 이거 대리석 이거 하는 길이도 준비는 했는데 그거보다는 양면 테이프하고 실리콘 그다음에 글루건으로 하는 걸로 했습니다. 예, 그래야지 좀 안전할 것 같아요.
위치는 어떻게 잡을까요?
예. 위치는 여기 얘를 미스라를 맞춰가지고요. 예, 위치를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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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추고 있습니다.
아, 살아. 이거 닦으면
네.
다시 갖고 닦아.
한번 닦아줘요. 네. 함을 이게 여기 보면 찐득찐득한데 여기 그 양면 테이프하고 요 실리콘 이렇게 딱 해서 붙일 겁니다. 그럼 짱짱할 것 같습니다. 네. 그래서 이제 분전반을 붙이기 전에 벽을 한번 좀 싹 다 마른 걸레로 조금 먼지를 좀 제거합니다. 예. 오케이. 예. 그러면 예, 거기 미스하자 거기 맞추자고요. 이 복지가 급수해서 맞춰가지고 예, 아우 저희 수평자까지 딱 올렸습니다. 수평 수포를 마칩니다. 제가 군대 있을 때 60mm 박격포였는데요. 수평 수포를 제대로 안 맞추면 그때 당시는 많이 맞았습니다. <laughs> 지금이야 군대가 구타 없지만 저희 때는 그냥 구타가 아니었습니다. 그냥 사랑의 그냥 그런 거였습니다. <laughs> 예. 하고 이제 몰드 처리하고, 예. 이제 실리콘하고 양면 테이프 마를 때까지 기다렸다가 잘 되면은 이제 마무리만 하면 돼요. 예. 그래서 집에 나중에 전원 우리 빼놓은 거 여기다가 연결하고, 예, 그 마지막에 이제 마무리 되면은 해가지고 영상은 다 마치겠습니다. 네.